중국 동한 말의 주요 인물 조조는 군사 독재자일 뿐만 아니라 삼국시대를 형성하는 뛰어난 전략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행동이 새 시대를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군사 전략이 그의 지배력을 확립하고 특히 다른 군벌들과의 수많은 대결에서 중요했습니다. 조조의 군사적 능력은 2세기 후반 황건적 반란 진압에 성공할 때 처음 드러났습니다. 광범위한 불안과 반란으로 특징진 반란은 한 왕조의 안정에 위협이었습니다. 조조는 이 반란을 진압하여 능력 있는 군사 지도자로 표시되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전략이 주목할 만한 예는 관도 전투에서 원소의 군대와 맞섰을 때입니다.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조조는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위안 샤오를 속여 그가 강을 건너 공격할 것이라고 믿게 하는 등 속임수와 우호의 전술을 사용하여 위안의 장군 중 한 명을 지원 없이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차오차오는 심리전에도 능숙했습니다. 관두 관토 전투에서 원유엔을 격파한 후 우차오에서 샤오의 군대는 잘린 코와 입술을 드러내는 섬뜩한 전술을 사용했다. 죽은 자를 황소와 말의 시체와 섞어 원사오의 부하들을 위협하여 날카로운 칼날을 일으켰다. 사기가 떨어집니다. 역사학자 칼 리반에 따르면 차오차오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지형, 물류 및 전술 간의 상호작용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이러한 통찰력은 관두 전투에서 매우 중요했는데 특히 적의 보급로를 넓혀 결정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전략적 이점을 위해 위치를 선택했습니다. 중국을 통일하려던 조조의 야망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의 군사작전은 삼국시대의 중요한 강대국인 Y 국가를 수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차오차오의 군사 전략은 전쟁에서 적응력, 심리전 및 전략 계획의 중요성을 보여 주며 군사 역사에서 연구되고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이 해피페디아 제공.